자, 안녕하세요. 텐서플로우 2.0 오늘은 텐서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텐서는요, 이름에서 알 수 있듯이 텐서플로우의 텐서를 사용하는데요. 텐서를 포함한 계산을 정의하고 실행하는 Framework가 텐서플로우고요. 이 텐서는 벡터와 행렬을 일반화한 것입니다. 그리고 고차원으로 확장이 가능한 형태가 되겠습니다. 내부적으로 텐서플로우는 기본적으로 제공되는 자료형을 이용해서 n차원 배열로 나타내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텐서란 multi-dimensional array, 그래서 다차원, 고차원 배열이 되겠고요. 유니폼한 형태를 가지고 있는데 그것을 d타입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앞으로 텐서플로우의 d타입의 d타입에서 우리 d타입을 support하는 것을 지원하는 것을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요, 우리는 이제 기존에는 보통 NumPy, 파이썬에서 NumPy에 되게 익숙해져 있는데 텐서도 NumPy의 array, 배열과 비슷한 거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런데 모든 텐서는 말이죠. 모든 텐서는 파이썬의 숫자 그리고 string 요거랑 서로 뭐랄까 교환이 된다고 하겠습니다. 그렇지만은 텐서의 내용 그리고 내용을 업데이트 할 수는 없고요. 대신 새로 텐서를 만들 수는 있겠죠. 그래서 저희들이 import TensorFlow를 tf로 import 한번 해보고요. 그 다음에 numpy를 np로 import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기본적인 사항으로 들어가서요. 먼저 아주 기본적인 텐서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서요, 우리는 이제 스칼라 또는 rank 0라고 하는 텐서를 만들어 볼 건데요. 이 스칼라는 한 개의 value를 가지고 있습니다. 한 개의 값을요. 그리고 axis라고 하는 축은 없어요. 이런 경우에는요. 그래서 여기서는 32비트의 정수형 텐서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방법은 rank 0 Tensor 이렇게 해가지고 tf의 constant 함수 4라고 하는 값을 가져오고요. 이곳에 rank 0 텐서를 한번 프린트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 나오신 거에 출력에 나온 것처럼 요 rank 0의 텐서라고 하는 요거는 뭐 값, 형태가 텐서고요. 실제 값은 4고 shape은 비어 있으니까 이거는 없습니다. 그러니까 축이 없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데이터 타입은 정수형 32비트가 되겠습니다. 자, 두 번째는 첫 번째 제가 스칼라였고요. 두 번째는 벡터라고 하는 것을 만들어 보고자 하는데요. 벡터 텐서는 rank 1 텐서라고도 하고요. 리스트 형태의 값을 갖습니다. 이 경우에는요, 벡터는 축이 하나, 1축을 갖게 됩니다. 자, 그래서요, 실수형 텐서를 한번 만들어 보겠는데요. rank 1인 텐서는 equal tf constant 해가지고 2.0, 3.0, 4.0 이렇게 되어 있는데 내용으로 보면은 실수가 들어가 있고요. 이렇게 1차원 배열로 구성이 되어 있죠. 이런 1차원 배열을 rank 1이라고 하고요. 축은 벡터의 축은 하나다. 이런 형태 벡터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프린트를 한번 해보게 되면요. 마찬가지로 이것은 텐서다 라는 것을 알 수 있고 실제 값은 2.0, 3.0, 4.0이 들어가 있고요. 자, 그래서 이것은 shape이 하나, 둘, 세 개, 세 개의 요소가 들어가 있는 것을 볼 수 있죠. X축으로 세 개, 컴마 하고 Y축은 없죠. 그 다음에 데이터 타입은 지금 실수형 32비트가 들어가 있는 걸로 볼 수 있습니다. 자, 세 번째는 매트릭스, 행렬이라고 하고요. 이것은 rank 2 텐서라고 합니다. 이것은 축이 두 개, 2 axis 2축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요, 예를 들어서 rank 2의 텐서는 tfs constant 해가지고 보시는 것처럼 이 배열이 2차원 배열로 구성되어 있는 것처럼 보이죠? 그래서 1, 2, 3, 4, 5, 6. 그래서 1행, 2행, 3행, 3행, 2열 형태의 배열을 갖게 되는데요. 이렇게 2차원 배열을 가지고 있는 것을 우리는 매트릭스 행렬이라고 이야기하고요. 이것을 rank 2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rank 2는 축이 두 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rank 2 텐서를 우리가 한번 출력을 하게 되면은 이렇게 텐서라고 나오고, 예, 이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shape은 3 by 2, 예, 그러니까 3행 2열 형태의 배열 구조, 매트릭스 행렬 구조라는 걸 알 수 있고요. 타입은 실수형으로 지금 저장되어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조금 요약을 하게 되면은요, 저희가 스칼라, 벡터, 매트릭스 이게 세 가지로 이야기할 수 있고, 스칼라는 rank가 0이고요. 벡터는 rank가 2고, 아, 1이고요. 그 다음에 매트릭스는 rank가 2가 되겠습니다. 그리고요, 축으로 보면은 스칼라는 축이 없고요. 벡터는 축이 하나 있고요. 그 다음에 매트릭스는 축이 두 개가 있는 거죠. 그리고 shape을 보면 스칼라는 shape 내용이 없고요. 벡터는 그 shape이 세 개의 column, 세 개가 있으니까 3 이렇게 되고요. 그 다음에 매트릭스는 3행 2열 이렇게 나타나는 것처럼 3행 2열 이런 형태로 표현을 하게 되겠습니다. 자, 그래 만약에 축이 더 많이 늘어난다. 그래서 이번에는 축이 3축인 텐서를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rank가 3인 텐서는 TF constant를 이용해서 보면은 0, 1, 2, 3, 4, 5, 6, 7, 8, 9 이렇게 해서 이렇게 1행, 2행이 있는데 요게 1행, 2행이 합쳐져서 하나의 그리고 이제 열들이 있죠. 1행, 1행과 그 다음에 2행이 있고요. 그리고 각각의 열들이 있죠. 그래서 예를 들어서 여기서 여기까지만 보면, 이렇게만 보면 이것은 매트릭스 형태가 되겠습니다. rank가 2죠. Rank가 2인. 근데 이게 이제 깊이 속으로 하나 더 들어가서 또 이렇게 두 번째 칸이 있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 칸이 여러 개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보면 축이 하나 더 생겼죠. 그래서 3축, 그래서 rank 3인 텐서가 되겠습니다. 이거를 이제 프린트 출력을 한번 해보게 되면은 우리가 생각했던 것처럼 텐서라고 나타나고요. 요거는 3행 2열, 그 다음에 5칸. 요것은 그러니까 이제 그러니까 3 2행 5열에 3칸, 3칸이 이렇게 된 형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그림을 또 한번 보시게 되면은 예, 그 2행 3열, 예, 2행 3열의 매트릭스, 2행 5열의 매트릭스를요, 하나, 둘, 셋, 세 칸으로 구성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이것을 또 옆에서 이렇게 보게 되면은요, 옆으로 보게 되면은 누워 있는 것처럼 이제 또는 쌓아 있는 것처럼 볼 수 있죠. 그래서 2행 5열, 2행 5열의 이 데이터를 1층, 2층, 3층, 3층으로 쌓아져 있는 것으로도 표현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형태를 3축 텐서고요. Rank가 3이 되겠고요. 그리고 shape은 3층, 2행, 5열, 3, 2, 5 이렇게 shape은 형태가 이렇게 구성이 되겠습니다. 자, 이런 텐서를 말이죠. 저희들은 numpy의 array 형태로 이렇게 변환할 수 있습니다. 그 방법은요. Numpy를 불렀어요. numpy.array 라고 한 함수를 이용해 가지고 rank 2의 텐서를 array로 바꿔라. 예. 그러면 이렇게 되면 이제 네, 이 rank 2의 텐서가 array로 바뀌게 되는 거죠. numpy 형태의 array. 그래서 3행 2열이 됐습니다. 이번에는 이 numpy라고 하는, 그러니까 이 텐서 객체 안에 numpy라고 하는 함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함수를 이용해서 변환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rank 2의 텐서를 numpy 함수를 이용해서 numpy로 바꿔라. 그러면은 결과는 array에 1, 2, 3, 4, 5, 6 해서 3행 2열 형태의 numpy array가 나오도록 됐습니다. 그래서 텐서는 가끔 실수형과 정수형 이거를 이제 포함하게 되는데요. 다른 여러 가지 타입도 이렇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제 복소수 그리고 문자열들도 텐서 내의 데이터로 사용할 수 있겠습니다. 텐서의 클래스는 텐서가 직사각형 형태를 요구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요, 이런 것들을 축을 따라서 이렇게 저희가 생각할 수 있고요. 모든 그 요소는 그렇게 되면은 이제 그 크기가 서로 같겠죠. 그러나 어떤 특별한 텐서 경우에는 좀 다른 형태의 shape으로도 표현할 수 있는데 그런 shape의 텐서를 ragged tensor 또는 sparse tensor라고 합니다. 이것에 대한 구체적인 것은 ragged tensor하고 sparse tensor 영상을 한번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기본적으로 이제 텐서를 가지고 수학 연산을 한번 해볼 건데요. 덧셈, 그 다음에 각 요소를 multiplication, 곱셈 하고요. 매트릭스 간에 이제 곱셈 하는 거, 요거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A 텐서를요, TensorFlow TF constant 상수로 지정을 해가지고요. 2행 1, 2행 2열의 텐서, 2행 2열의 텐서로 이렇게 정의를 했습니다. 2x2가 돼, shape이 2, 2, 2,2가 되겠죠. 이렇게 되면은 그 다음에 이제 B는 TF constant 해가지고 1, 1, 1, 1 해서 이렇게 되면은 마찬가지로 2행 2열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TF TensorFlow 객체의 add 함수를 이용하면은요, A와 B, 텐서 2와 텐서 B를 서로 더하면 어떤 결과가 나올까요? 매트릭스끼리 더한 결과가 나오고, 네, multiply A하고 B 하면은 어떤 결과가 나오고 예상됩니까? 예. 그 다음에 matrix multiplication, 행렬 곱인데요. 위에 multiply와 아래의 matrix multiply는 어떻게 다를까요? 우리가 실행 결과를 한번 보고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add는 1, 2, 3, 4하고 1, 1, 1, 2를 각 요소끼리 더하니까 1하고 1 더하면 2죠? 그래서 이게 2가 나왔습니다. 그 다음에 2하고 1 더하면 3이죠? 3. 그 다음에 3하고 1 더하면 4. 그 다음에 4하고 1 더하면 5. Shape은 2,2고요. 정수형이죠, 타입은. 두 번째, 요 multiply. 이 multiply는 그 텐서의 각 요소끼리 곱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1행 1열, 1행 2열, 1과 1이죠. 그래서 1과 2를 곱하면 1이고요. 2와 2를 곱하면 2고, 3과 2를 곱하면 3이고, 4와 2를 곱하면 1이죠. 예. 그래서 요소끼리 곱하는 것은 multiply가 되겠습니다. 반면에 이제 matrix mul이라고 하는 함수는 행렬을 서로 이제 곱하는 그런 함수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행렬을 곱할 때는요, 1행, 1행과 두 번째 1열을 서로 요소끼리 곱하고 더하죠. 그래서 1 곱하기 1 더하기 2 곱하기 1 하면은 3이 되죠. 그래서 첫 번째 요소는 3이 되고요. 두 번째는 1행 2열을 서로 곱하죠. 그래서 1 곱하기 1, 2 곱하기 1 하면은 1 더하기 2에서 3이 되고요. 3. 그 다음에 두 번째 행에 2행 1열을 서로 곱하면은 3 곱하기 1 더하기 4 곱하기 1 하면은 7이 되죠. 그래서 7. 마지막 네 번째 요소는 2행 2열을 서로 곱하니까 3 곱하기 1 더하기 4 곱하기 1 하니까 7이 되죠. 그래서 7. 그래서 matrix mul이라고 하는 함수를 이용하면은 텐서의 매트릭스 곱, 행렬 곱을 우리가 얻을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요, 이제 조금 element끼리 곱하는 것을 이렇게 객체에 있는 함수를 이용하지 않고 이렇게 operation을 이용해서 가능한지 궁금하시죠? 매트릭스 A, 매트릭스 B, 텐서 A, 텐서 B끼리 서로 더해서 그 결과를 프린트 하라고 돼 있어요. 가능할까요? 한번 보시죠. 자, 이렇게 보시면은 A 더하기 B, 매트릭스 A가 1, 2, 3, 4고요. 매트릭스 B가 1, 1, 1, 1인데 각 요소를 각각 요소끼리 더한 거 결과가 나온다는 걸 볼 수 있죠. 그래서 operation이 가능하다. 그 다음에 곱하기 B는 A asterisk B, 요거는 multiply 연산이 된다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매트릭스 연산은 A alt B 하면은 matrix multiplication 연산이 된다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자, 텐서에서는 다양한 형태의 operation 연산이 이제 사용되고 있습니다. 그래서요, 자, C라고 하는 텐서를 TF constant 해가지고 4, 5, 4.0, 5.0, 그 다음에 10.0, 1.0 이렇게 하게 되면은 이제 shape이 2 by 2의 텐서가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프린트 부분에서요, 텐서에서 reduce max라고 하는 함수를 이용해서 C에 텐서를 입력하게 되면은 이 reduce max라고 하는 것은 compute maximum of the element across dimensions of tensor, 텐서에서 가장 maximum한 값을 계산하는 그런 함수가 되겠습니다. 결과를 조금 이따 보시죠. 그 다음에 프린트 해가지고 augment x, augment x는 가장 큰 값에 축에서 가장 큰 값에 인덱스를 반환해주는 그런 함수가 되겠습니다. 그리고요, 이제 세 번째, neural net 객체의 텐서플로우 neural net 객체의 softmax라고 하는 함수가 있는데 이 softmax라고 함수는 softmax activation을 해가지고 계산해서 결과를 내주는 건데요. softmax 연산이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은 입력된 logit 값의 exponential한 값 나누기 reduce sum, 그러니까 logit 입력된 값에 exponential한 값을 만든 다음에 그것의 그 합을 합으로 나눠준 값이 바로 softmax activation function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 각각의 실행 결과를 한번 보도록 할까요? 이렇게 보면은 저희가 4.0, 5.0, 10.0, 1.0 이렇게 했는데 그 중에서 첫 번째로 가장 큰 값은 10.0이죠. 그래서 10.0, 10.0이 닿고요. 10.0은 이제 constant가 되기 때문에 shape이 없죠. shape이 없고요. Rank 0라는 뜻입니다. 두 번째 argument x, argument x, argument max라고 하는 것은 텐서에서 가장 큰 값을 갖는 cross 축을 반환하는데요. 그래서 그 축은 바로 1, 0이죠. 1, 0, 1, 0. 그래서 1, 0. 그래서 이게 aug x, aug x라는 것은 인덱스를 반환하게 됐습니다. 인덱스를 반환하기 때문에 1, 0이 되겠습니다. 이 경우는 이제 이 shape이 두 개, 2, 2 컴마죠. 자, 마지막으로 이제 softmax를 하게 되면은요, softmax C를 하게 되면은 이제 4.0, 5.0, 10.0, 1.0, 요게 이제 방금 말씀드린 복잡한 그 exponential 연산을 통해서 4.0은 2.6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1승, 5.0은 7.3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1승, 10은 9.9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1승, 1.0은 1.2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4승으로 이렇게 연산이 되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